여러분 안녕하세요. Let It Be Essential Hanna Harrison입니다. 어, 제가 보통 매주 월요일 날 유튜브 영상을 올리는데 저희 둘째가 지난주에 한 오 일 넘게 아팠어요. 그래서 열도 계속 나고 기침도 많이 하고, 그래서 아무래도 둘째는 아직 어려서 저의 도움을 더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런 나이라 어, 이 영상에 신경 쓸 그런 틈이 없어서 월요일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만약에 기다리셨다면 어, 죄송하고요. 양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은 고객님 중 한 분이 아, 문자를 주셨어요. 이 에센셜 오일에 대해서 공유를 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면서, 그래서 그 오일인 바로 이 미르 에센셜 오일에 대해서 공유를 할까 합니다. 미르 에센셜 오일은 미국에서는 미르라고 하면 아무도 못 알아듣습니다. 여러분, myrrh, myrrh라고 해야지 알아듣는데 M U R, myrrh, 아랍과 히브리어로 쓰다는 뜻을 가졌고요. 아, 그리스, 로마, 페르시아, 인도 등에서 종교적인 의식으로, 의식으로 오래전부터 수천 년 전부터 사용을 해왔고요. 미르 오일은 사막지대, 특히 뭐 에티오피아, 소말리아 등에서 유래가 된 그런 나무, 나무이기도 하고요. 아, 미르 에센셜 오일의 주요 그 화학 구조가 쿠르제렌입니다. 쿠르제렌은 클렌징 특성, 그리고 세포 기능 지원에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푸라노드 데스마라고 해서 중추신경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오일로 진정, 평화 등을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여러분들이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미르 오일은 약간 그 점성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보통 다른 그런 시트러스 오일과 비교했을 때 이 떨어지는 속도도 느리고, 그리고 이 뚜껑이 한번 열고 나면 되게 이렇게 뭐랄까 굳는다고 할까요? 이 특성 때문에 돌리는데 조금 애먹을 수가 있는 그런 스타일의 오일이고요. 향으로 맡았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막 쓰단 향은 안 느껴지거든요. 저는 약간 그런 우디한 향, 나무 향이 좀 많이 나는 오일이고, 미르 에센셜 오일은 여러분 참고로 복용이 가능하시고요. 국소도포, 복용, diffusing이 다 가능한 그런 에센셜 오일입니다. 항염증, 항박테리아, 항바이러스, 항균, 항진균, 그리고 거담제, 소화기 자극제 등의 특성을 가진 에센셜 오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몇 가지 이 미르 에센셜 오일의 사용 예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소화기 시스템을 자극하는 그런 특성이 있어서 설사가 있거나 소화 불량 또는 그런 식욕 감퇴에 사용을 하시면 좋고요. 두 번째는 방부제, 수렴제, 항염증 등의 특성 때문에 상처, 그 다음에 어, 스킨 건강에 정말 탁월한 그런 에센셜 오일이에요. 그래서 큐티클 제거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발, 그 춥거나 건조하면은 손이나 이런 발 뒤꿈치 같은 게 갈라지잖아요. 그런 데다가도 사용을 하시면 도움이 되고, 피부 노화, 회복이 늦은 아, 피부 상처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건선이나 아토피, 그리고 무좀에도 사용을 하시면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오일이고요. 세 번째는 어, 이 항바이러스 특성이 있는 오일이기 때문에 그 몸의 그런 infection, 감염, 그리고 바이러스 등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바이러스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언급을 해드리자면, 그 박테리아는 세포 밖에 서식을 하고요. 바이러스는 세포 안에서 어, 서식을 합니다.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over the counter medicine이나 아니면은 어, 처방받아서 받는 그런 항생제는 어, 세포벽을 뚫고 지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박테리아만 없앨 수가 있는데, 에센셜 오일의 분자는 정말 작아서 이 세포벽을 통과할 수 있기 때문에 바이러스를 어, 없애거나 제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어, 보통 그런 어, 바이러스성 플루나 이런 걸로 병원에 가면 그냥 시간이 약이거든요. 항생제도 못하고 그냥 <laughs> 며칠 지나야 된다는 말을 정말 저는 많이 듣거든요. 그럴 때 이런 에센셜 오일을 사용하시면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항생제는 그 몸에 나쁜 그 박테리아뿐만 아니라 좋은 것까지 다 죽이는 경향, 죽이잖아요. 그리고 그것들이 회복되려면 엄청난 그런 시간이 걸리고, 그래서 그럴 때도 에센셜 오일을 꼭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바이러스성 어, 뭐 감염이나 플루나 뭐 그런 게 오면 뭐 오레가노나 이런 항바이러스 특성을 가진 에센셜 오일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그리고 이 미르 오일은 거담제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코가 막혔을 때 어, 콧물 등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오일입니다. 미르 오일은 그 항염증 특성을 가진, 가진 오일이어서 여성들 자궁 염증에 어, 많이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질염이나 칸디다증, 그리고 여성 건강 관련 그런 이슈가 있을 때 적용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어, 생리가 늦거나 할 때도 생리를 정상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에센셜 오일이고요. 항염증 특성을 가진 이 미르 오일이, 미르 오일은 갑상선에도 정말 많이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연구 결과도 점점 늘어나는 추세이고요. 그 중에서도 갑상선 기능 항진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어, 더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요. 아, 미르 에센셜 오일을 이야기할 때 꼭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구강 건강입니다. 이 잇몸, 치주 질환 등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도 일반적으로 어, 한 번씩은 들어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테라피 마스터 책에 따르면 그 미르에 관한 많은 연구 결과가 있는데, 그 중에서 그 세포에서 항염증 효과를 나타내는 점, 그래서 구강 내 병, 병원균에 대한 항균 작용 논문도 있는데, 아, 그 예로 그 치주 질환과 구취 발생을 일으키는 그 원인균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상시 그 잇몸이 좀 자주 아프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잇몸 건강이 좀 안 좋거나, 어, 입안 건강이 조금 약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미르 에센셜 오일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고, 온가드 치약에다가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같이 양치를 하셔도, 하셔도 좋고요. 물에다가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가글을 매일 해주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아, 도테라의 미르 에센셜 오일에 대해서 공유를 했는데, 미르 에센, 미르 에센셜 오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갑상선이나 항염증에 도움이 된다는 거, 피부 관련 그런 이슈가 있을 때 상당한 도움이 된다는 거를 어, 기억을 하시면 도움이 될 듯 하고요. 감정적으로 사용할 때, 그리고 diffusing으로 사용을 할 때 그 마음의 진정 그리고 균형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것 또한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오늘 영상을 마치기에 앞서 이번 달 아, 도테라 코리아에서 진행 중인 프로모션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월 십오일까지 로열티 리워드 프로그램 엘알피로 백이십오 피비를 주문을 하시게 되면 어, 이번 달에 무료 제품인 시베리안퍼, 염증, 통증, 근육통, 그 다음에 이런 아, 근육 관련 통증이 있을 때, 호흡기 관련 이슈가 있을 때, 아, 코가 막히거나 감기, 플루, 열 이런 게 올 때도 같이 사용을 하시면 좋고요. 아, 이번 달 십 퍼센트 할인되는 제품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bergamot essential oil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오늘 제가, 어, 미르 에센셜 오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했는데 도움이 됐길 바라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도테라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고 한번 써보고 싶고 회원 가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를 통해서 저한테 컨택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회원 가입 사이트를 통해서 도테라 회원 가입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저는 그럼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guys. Bye!